자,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방구쟁이들, 반갑습니다. 쌈돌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황금 뚝배기를 열 개, 스무 개, 서른 개나 얻을 수 있는 이제 소과금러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벤트죠. 나도 이 이벤트만 나오면은 너무너무 행복해. 내 돈이 엄청나게 깨지지만 그래도 행복해. 왜냐? 황금 뚝배기가 서른 개니까. 근데 이제 이 충전 선물 이벤트를 할 때 도대체 어떤 걸 구매해야 제일 싸게 구매할 수 있고, 혹은 어떤 걸 구매해야 제일 효율 좋게 구매할 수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알아보자고요. 일단 충전 선물은 다섯째 날까지 매일 이천오백 개의 보석을 충전하면은 요 상자를 하나씩 깔 수 있습니다. 요 날에 오천 보석을 충전한다고 해서 첫째 날, 둘째 날 보상을 동시에 획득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소과금러들은 그냥 이천오백 충전해서 까고, 이천오백 충전해서 까고, 이천오백 충전해서 까고, 하루에 이천오백 개씩만 까는 게 최고입니다. 그래서 이제 괜찮은 상품들이 뭐 있냐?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오천구백 원 패키지, 오천구백 원 패키지인데 내가 자원이 부족하다 싶으면 당연히 자원 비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게임을 한 사람이다 싶으면 연구가 좀 딸리니까 연구, 그 다음 뭐 고대의 부름 요런 종류 세 가지 정도 있을 거예요. 요런 세 가지 종류를 오천구백 원, 그 다음에 만 이천 원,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 요런 식으로 되는데, 오천구백 원짜리는 천오십 보석, 만 이천 원짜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보석, 이만 오천 원짜리 같은 경우는 사천육백 보석이죠. 일단 싸게 구매하려면 이만 오천 원짜리까지는 구매하면 안 돼요. 요거는 오천구백 원이냐 만 이천 원이냐 이렇게 구매입니다. 거기에다가 오천구백 원짜리를 만약에 내가 두 개를 샀어. 이렇게 난 자원도 필요하고 연구도 필요하니까 연구 오천구백 원, 자원 오천구백 원 구매했어. 그럼 얼마야? 만 천팔백 원이죠. 만 천팔백 원을 쓰고 보석은 이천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천백 개. 근데 충전 선물은 이천오백 개잖아. 그러면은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, 여기 오늘의 특가 보면은 여기 사백 개 요거까지 딱 구매하면은 딱 이천오백 보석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충전 선물 하나 열 수 있지. 근데 내가 맨날 요거를 구매했어. 그런 사람 같은 경우는 여기 주머니가 남아있잖아요. 주머니. 주머니 상태에서 사용을 누르면은 그때 이제 보석을 사용한 걸로 떠요. 내가 주머니 요거 용기의 보물 천이백 원짜리인데 요거 두 개 들고 있으니까 두 개를 딱딱 까면 사백 보석 충전한 걸로 돼. 거기에다가 이제 요거 특가 패키지에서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사서 아까 주머니 까면은 딱 이천오백 보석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 다음날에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사고 이백 개 보석 주는 용기의 보물 두 개 까버리면은 나는 완성된다 이 말이죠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진짜 내가 지금 요거 도시보급소를 안 했어. 도시보급소 이거 만 이천 원에 이천이백 개 줘요. 요거 사도 괜찮아요. 만 천팔백 원에 이천백 개 혹은 만 이천 원에 이천이백 개. 근데 요거는 삼십 일 보석은 구매해놓으면 좋으니까 미리 이렇게 구매를 땡겨놔도 돼요.
땡겨 넣으면은 요것도 이제 주머니가 들어오잖아요. 주머니가 들어왔는데 안 까면 돼. 오늘 오늘은 나는 이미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안 깝니다. 내일 딱 이제 초기화 됐을 때 요거 보석 주머니 하나 까고 요거 두 개 까면은 그렇게 되면 난 뭐다, 내일 거는 이미 완성됐다. 그리고 이거 지혜의 원천도 이미 사놨잖아요. 만 이천 원짜리 지혜의 원천도 만 이천 원짜리 사놨기 때문에 나는 다음날에 지혜의 보물만 하나 사도 충분히 이제 커버가 가능하다, 요런 말입니다. 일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따단! 정리 깔끔하게 했죠? 제일 싸게 할 수 있는 거는 요거예요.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를 사고 다음날에 천이백 원짜리 특가, 이천오백 원짜리 특가를 구매해요. 그리고 나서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를 사용해. 그리고 이천오백 원짜리 특가 구매를 사용해. 주머니를 풀어. 그러면 천이백 원 특가는 하나 남잖아. 용기의 보물 한 개 남죠? 이게 용기의 보물입니다. 천이백 원짜리가. 그 다음에 요, 요 날에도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를 구매하고 이천오백 원짜리 특가를 구매하고 천이백 원짜리 특가를 구매해. 용기의 보물과 지혜의 원천 구매해. 용기의 보물, 지혜의 원천 구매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요거 두 개랑 요거만 주머니 까요. 그러면은 용기의 보물이 두 개 생겼죠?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구매해 똑같이. 그러면 용기의 보물이 세 개가 생깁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는 모든 보상을 다 받았어요. 상자를 세 개를 깠어. 그리고 이제 요날 사 일차부터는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에 천이백 원 특가 용기의 보물을 구매해. 그러면 용기의 보물이 네 개가 돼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두 개를 사용합니다. 그러면은 사 일차도 완성이 돼요. 그리고 오 일차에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만 사고 용기의 보물은 두 개 남아있는 거 쓰면 됩니다. 요렇게 딱 써줍니다. 그러면 여기도 이천오백 보석, 이천오백 보석, 이천오백 보석 요렇게 다 써지는 겁니다. 딱 요렇게 구매하면 돼요. 그리고 내가 이제 루비 매일 주는 거 요거 하나 구매해서 이백 원 더 주더라도 요거 구매해서 매일매일 루비를 받겠다 하면은 첫날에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말고 요걸 구매하면 되지. 도시보급서가 아니라 오천구백 원짜리를 요래 다 구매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말한 대로 천이백 원짜리 특가 네 개, 뭐 이천오백 원 특가 세 개 요렇게 구매하면은 칠만 천삼백 원이 듭니다. 오 일까지 총 칠만 천삼백 원에 뚝배기 서른 개를 얻을 수 있고, 도시보급서를 구매하면은 칠만 천오백 원에 뚝배기 삼십 개 구매 가능합니다. 쉽죠? 그리고 나서 사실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구매하나 쌈돌이처럼 여기 만 이천 원짜리를 미리 구매하나 별 차이는 없어요. 이제 원하는 걸 구매하면 되긴 하는데 만 이천 원짜리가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구매하는 것보다 효율이 좋다 싶으면은 만 이천 원짜리 구매하면 됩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어, 만 이천 원짜리가 좀 더 많이 주는 느낌이라 가지고 쌈돌이는 이백 원 더 주더라도 만 이천 원짜리 지에이 원천 미리 구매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싸게 하고 싶, 난 무조건 백 원이라도 더 아껴야겠다 싶으면은 요렇게 요렇게 딱 구매하면 됩니다. 요렇게 딱 구매하면은 제일 싸게 칠만 천삼백 원에 구매 가능하고, 자, 내가 조금 더 효율을 중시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를 구매하잖아요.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루 동안은 만 이천 원짜리 구매 가능하니까 만 이천 원 두 개 구매해요. 뭐 지혜의 원천이 됐든 고대의 부름이 됐든 구매하고 나면은 요날 만 이천 원 한 개 까면 되고, 요날 만 이천 원 한 개 까면 되고, 요렇게 하면 됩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요렇게 요렇게 구매가 되겠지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구매하고 뭐 만 이천 원 한 개 구매하면은 요날 또 충전 안 해도 된다. 이거 오천구백 원짜리 두 개 말고 그걸로 갈게요. 도시보급소. 이렇게 하면은 제일 내가 봤을 때 효율이 좋을 것 같아. 그렇게 따졌을 때 금액은 칠만 이천백 원 듭니다. 사실 별 차이 없어요. 요거 이제 뭐 주는지 보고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싶은 거 구매하면 됩니다. 제일 싸게는 칠만 천삼백 원, 그 다음에 좀 싸게 뭐 좋은 거 쓸라 하면은 칠만 이천백 원 이렇게 충전하면 돼요. 여러분들 요거 황금 뚝배기 서른 개 진짜 진짜 매우 몹시 중요합니다. 이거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, 넷째 날, 다섯째 날 요거 다섯 개는 해야 돼요. 참고로 내가 첫째 날에 요거 구매 안 했어. 나는 전설 뚝배기 주는 날에만 하고 싶어가지고 요 뭐 첫째 날 건너뛰고 둘째 날에 충전해야지. 안됩니다. 충전 안 하면 계속 첫째 날에 머물러 있습니다. 다섯 개 다 해야지 요 끝까지 얻을 수 있어요. 오 일을 소모해야 돼요. 총 오 일을 소모해야 돼. 내가 만약에 내일 충전 안 하잖아요. 그럼 계속 둘째 날에 머뭅니다. 셋째 날 돼도 둘째 날, 넷째 날 돼도 둘째 날이에요. 요거는 주의하세요. 일단 요거는 소과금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세요. 참여해야 됩니다. 이거 우리 각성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전설 한두 개라도. 쌈돌이도 지금 존버 이거 사백삼십 개나 존버했는데 여러분들도 존버해가지고 나중에 간호 같은 거 나오면 하나라도 각성해야지. 어, 그러기 위해서 칠만 원 씁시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뭐다, 빠잉. 끝.